헤어지지 않는 것, 그리고 참는 것도 본인들의 선택이고, 결국 나중에 70, 80 될 때 손 붙잡고 같이 석양을 한 것을 바라보는 그 선택도 그들의 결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선택이고, 그러니까 순간순간의 감정, 얘기한 것처럼 순간순간 떨림, 감정에 충실해야지 하면 언제 진실된 사랑을 만들어가는지가 내 의문점인 거지. 진실된 사랑은 만들어가는 거야. 한순간에 훅 와서 이 사람이 서로가 바바바박 눈빛이 터지고 뭐 난리가 나고 케미가 빵 폭발했다고 해서 그것이 진실된 사랑으로 가는 것까지는 정말 많은 많은 선택의 연속이 기다리고 있는 거지.